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Last Man Standing. 오늘은 제 친구들이랑 3명이서 해볼 건데요. 규칙은 간단합니다. 그냥 AI 중 사람을 찾아서 조져버리면 되는 게임입니다. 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.
이 종치면 뭐예요, 정치면?
종치면 좋아요. 우리 이번 영상 망한 것 같아.
네.
아니야.
으아, 아니! 닌 조졌다. 에이, 간다! 아니!
아이.
아! 야!
쫓아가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
야! 지금 내 성스러운 얼굴에 니 이 더럽고도 추악한 방구를 지금.
뿡뿡.
아! 야!
오!
어디?
<laughs> 어디를 보시니?
아, 참고로 나 말 안 했거든?
뿡.
아니, 나와라 하고!
저거다, 저거. 집안에 있는 거야, 집안에 있는 거.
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, 저.
아니, 뭐하는데?
<laughs>
왜, 쟤 갑자기 멈췄거든.
뭐 하시는 겁니까, 이모?
아니. <laughs>
아니, 니 지금 몇 명을 죽인 건데?
그건 제 상상입니다만.
아니, 쟤 또 혼자 뭐하던데, 쟤 또.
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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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상씨.
쟤다.
예예.
먼저 뒤지시면 어떡합니까, 주인공인데 분위기 좀 이끌어 주셔야죠.
너지?
아니.
<laughs> 야, 시체 봐봐, 시체.
쟤다, 쟤.
<laughs>
딱 봐도 시체 사이를 걷고 있는 쟤거든.
저 잠깐만 물 좀 마시고 올게요. 아!
애네.
아!
이겼죠?
아니!
이겼죠?
야야야야.
나 다리에 있다. 올 사람 와라.
저기 있죠?
지금 다리 위에서 누가 똥 싸고 있는데?
쫓아가 줍니다, 바로.
됐다, 됐다.
<laughs> 덤벼라.
가자, 가자. 돌아줍니다. 아, 아까비.
피했죠?
아까비.
피했죠? 피했죠?
어, 그렇지. 한 명 조졌고. 야, 들어와라. 들어와라, 민서. 들어와라!
어!
그렇지! 예! 뭐야, 야, 얘네들 뭐야?
저 타고는 누구야, 저거?
아이씨, 까비.
우와! <laughs> 새끼야!
까비.
저 보상씨, 오, 피해주고요?
이야! 까비, 까비.
피해주고요.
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
덤벼.
까비, 까비, 꼬깔콘.
뭐,
까비, 까비, 꼬깔콘.
아까비.
너지! 아이씨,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
아, 뭐야, 나 왜 죽었어?
내가 죽였다. 이야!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
아, 제끼고, 제끼고요.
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
<laughs>
아, 뭐야, 이거 왜 안 받아?
내 옆에 사람이 있다.
아니! 아니!
야, 맞아.
날 폭텐이랑 빵댕이를 보아라.
진짜, 딱 봐도 이론인 것 같은데.
간다!
<laughs>
Moving, moving, moving.
으아!
그렇지, 피해주고. Moving, moving, moving. 왔다리 갔다리, 무빙. 아,
잠깐만. <laughs> 저기요.
하, 쉽구만. 우우, 우.